Let me take another selfie.
더뉴산타페 패밀리 빨산입니다. 요번에는 빌트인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일단 현대나 기아에서 지금 그 자체적으로 주행 중 녹화 기록 장치인 빌트인캠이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는데, 이게 차량 초기 출고 시에는 작동을 안 하도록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차를 받으시면 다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셋업을 누르시고, 그 다음에 이 위에 요걸 누르시면 그 다음에 빌트인캠이라는 옵션이 나와요. 그럼 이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, 저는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지금 영상이 뜨는데 처음에는 안 떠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메뉴가 오냐면, 여기 보면 짝대기 세 개가 있습니다. 요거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가 쭉 나와요. 그 중에 빌트인캠 설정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행 중 녹화를 들어, 들어가셔서 주행 중 상시 녹화, 주행 중 이벤트 녹화, 이걸 클릭을 해주셔야 작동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주차 중 녹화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걸 클릭을 해 놓으셔야 작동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주차 중 녹화 시간도 뭐 네 시간, 여섯 시간, 여덟 시간, 열 시간, 열두 시간 이렇게 설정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일단은 이 빌트인캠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예요. 삼십이 기가 안에서만 모든 녹화가 다 되고 다 저장이 됩니다. 그러니까 메모리 확장은 안 돼요. 뺄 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옵션을 보면 뭐 이벤트 민-, 감지 민감도에서 어, 이 민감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. 뭐 둔감하게 아니면 민감하게. 예, 마찬가지로 주차 중에도 이벤트 감지를 민감하게 할 거냐 아니면 뭐 둔감하게 할 거냐 뭐 이런 걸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타임랩스 녹화 간격은 어, 이 빌트인캠은 타임랩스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시간을 일 초 간격으로 이십 분 동안 찍는 거, 그 다음에 뭐 이 초 간격으로 사십 분 동안, 오 초 간격으로 백 분, 요렇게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와이파이 비밀번호 설정은 뭐냐면 이제, 어, 이 빌트인캠에 있는 영상을 핸드폰으로 옮기려면, 스마트폰으로 옮기려면 유에스비 케이블이나 아니면은 그 빌트인캠 전용 유에스비가 저쪽에 그 이 조수석 사물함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, 거기다가 동글이를 해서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파일을 다운받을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쓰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이, 이 영상을 뭐 삭제하고 뭐 유에스비 메모리에 저장도 할 수 있고, 뭐 실시간 영상, 뭐 빌트인캠 설정 아까 들어가서 본 거죠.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이게 작동을 해요. 그리고 이 잠깐만 밑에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사물함 이 안쪽을 보시면 여기 지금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보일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게 빌트인캠 전용 유에스비입니다. 여기서 저기다 케이블을 연결하거나 하셔서 영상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. 빌트인캠은 수동 녹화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버튼이 빌트인캠, 이, 이 지금 이 중앙 웹등인데요. 여기에 빌트인캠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녹화 중이라는 뜻이에요. 이 파란불이 들어온 건요. 이 만약 설정을 안 하면 이 불이 안 들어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설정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. 여기서 한 번을 살짝 눌러주면 깜빡깜빡 하는 거는 지금 수동 녹화 중이란 중이에요. 제가 영상이 필요할 때 어, 이게 작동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제가 이 버튼을 눌러서 이게 깜빡깜빡 거리면 수동으로 녹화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버튼을 꾹 눌러주면요, 깜빡임이 빠르죠. 이 빠른 거는 타임랩스 기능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영상들은 다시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유에스비로 스마트폰이나 이런 곳에 따로 다운을 받아서 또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. 네, 방금 전에 했던 타임랩스와 수동 녹화 이런 것들은 그 빌트인캠을 들어가시면 거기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영상이 뜰 텐데요. 여러 개의 영상이 있어요. 근데 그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주행 중 상시가 있고, 그 다음에 주행 중 이벤트, 주차 중 상시, 주차 중 이벤트, 뭐 이런 식으로 세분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그거에 관련된 영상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찍었던 것도 지금 이 안에 있고요. 재생을 한번 하나 해보겠습니다. 어, 뭐 여기 보면, 예, 클릭을 해보면 지금 영상이 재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뒤쪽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방, 후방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타임랩스는 지금 보시면 타임랩스는 후방은 안 됩니다. 전방만 되는 겁니다. 전방만. 전방에만 타임랩스는 가능하고요. 어, 그리고 이 파일들을 유에스비로 바로 옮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, 여기 보시면은 요 그림을 클릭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짝대기 세 개를 누르시면 유에스비 메모리에 저장이라고 나옵니다. 클릭을 하면 이 중에 파일을 아무거나 저장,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전체 선택도 가능하고 뭐 해제도 돼요. 그러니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. 바로 저장을 누르면 유에스비로 가는데 유에스비를 꽂아야 돼요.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트에 유에스비를 꽂아 놓으면, 사물함에 있는 유에스비, 유에스비를 꽂아 놓으면 그쪽으로 저장이 됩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그 그림으로 그 위치를 표시를 해주고 있죠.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연결이 있어요. 이거를 연결하는 건 뭐냐면 일단은 스마트폰에 빌트인캠 앱을 설치를 하셔야 돼요. 설치를 하신 상태에서 그 케이블이나 그 다음에 와이파이 동글이를 이용하셔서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케이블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포트에다가, 그 빌트인캠 전용 포트에다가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그래서 두 가지를 연결을 한 방법이 두 가지고요. 그 연결해서 빌트인캠 앱으로 바로 다운을 받으셔서 바로 영상을 재생하실 수가 있어요. 유에스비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로 받아도 뭐 재생할 수 있는 기기에 또 꽂아야 되잖아요. 근데 스마트폰으로 바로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예요. 빌트인캠은 처음에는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설정을 꼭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작동을 합니다. 처음 받았을 때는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, 차량이 그러니까 탁송으로 왔으면은 보통 운송 모드라는 거로 돼 있어요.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는 또 빌트인캠을 작동 이제 설정하려고 이렇게 들어와도 이 안에 이 설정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운송 모드를 해지를 하셔야 돼요. 그걸 해지한 상태에서 빌트인캠을 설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빌트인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더뉴산타페 패밀리 빨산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